얘들아, 봐봐요. 이것도 모르겠는 아라비아 숫자가 써있죠? 어? 러시아. 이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거 안 배웠는데. 이거 뭐야? 모르겠죠? 설명해 줄게요. 아까 내가 미분기호 중에서 이런 거 가르쳤어요. dx, dy를 가르쳤습니다. 얘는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라는 뜻이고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즉 기울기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였어요. 그렇죠? 이게 그냥 기호였죠. 얘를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쓰기도 해요. dx에 dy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럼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Dx의 d fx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럼 fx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라는 뜻이에요. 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dx의 d 괄호 열고 x3승 플러스 뭐 x제곱. 이거 뭐 하라는 뜻입니까? 얘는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시오라는 뜻이에요. 이해돼요? 야, 이거 선생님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어딨어? 니들 덧셈 이렇게 쓰는데 이유가 있어? 이유가 없어요. 약속이에요. 알겠어? 그렇죠? 선생님 전 덧셈 이렇게 쓸 거예요. 쓰든가. 알겠어? 약속은 지켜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 되는데? 3x 제곱에 플러스 2x 이렇게 된다고. 이거 이제 내가 읽으면 된다고. 야, 그러면 내가 이걸 배웠어. 아, 얘를 미분하시오가 이 뜻이래요. 그리고 이제 뭐가 있을 때 integral dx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적분하시오란 뜻이래. 그렇죠? 이제 나 기호들을 내가 익혔단 말이죠. 그럼 그걸 전대로 딱 저식을 딱 쳐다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보여야 되냐면 얘도 조금 키우지 않아요. 너무 글씨가 작아.
그 안에랑 옆이랑 똑같은 거예요.
자, 내가 이거 해석해 줄게요. 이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 요 함수 있죠? 얘를 먼저 뭐 하래? 적분하라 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하래요? 미분하시오.
원상태.
맞아요. 얘를 적분했다가 미분하시오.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라는 뜻입니다.
A6이래요.
그렇죠? 그럼 그 얘기는 뭐예요? 원상태가 되지 않겠어요? 적분했다가 다시 미분하면?
3.
됩니까? 그럼 나 더 설명할 게 없죠, 이 문제는.
네.
적분했다가 미분하면 원래 함수로 돌아온다고. 이해돼요? 이해됩니까? 얘들아, 근데 미분했다가 적분하면 어떻게 돼, 이게?
네?
바뀌어요. 그 상수가
미분했다. 자, 맞아요. 얘를 x3승 플러스 4x에 플러스 2라는 놈이 있었어요. 얘를 미분했다가 내가 적분해볼게.
얘들아, 아까 지금 이 문제는 적분한 다음에 미분했죠? 그럼 사실은 똑같이 나오거든? 근데 미분한 다음에 적분해 볼게요. 미분하면 뭐 나옵니까? 연습해보자고. 3x제곱에 플러스 4 나오죠?
네.
다시 적분해요. x 3승에 플러스 4x에
2분의 4.
그렇잖아. 지금 미분하는 과정에서 얘가 죽었죠. 죽으면 잊혀지게 돼 있어요. <laughs> 선생님 저 아까 2인기 기억나는데요? 미친 소리 하지 말고. 어? 얘를 다시 적분하면 적분상수 C로 쓰는 겁니다. 맞아요? 즉 미분했다가 적분을 하잖아? 그러면 상수가 적분상수 C로 바뀌게 돼요. 근데 반대로 적분을 했다가 미분을 하잖아? 그러면 이 상수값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럼 좀 쉬운 걸로 예를 들어줄게요. X제곱 플러스 3이라고 이게 있다고 쳐봐. 얘를 그러면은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해 볼게. 얘 적분하면 뭐 되는데?
3분의 1.
3분의 1 x 3승에 플러스 3x 플러스 c가 돼요. 이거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아, 예.
그럼 얘를 다시 미분하면 x제곱 플러스 3이 된다고. 그럼 원래 처음 값이 그대로 살아있죠. 상수값도 그대로 살아있죠. 근데 얘를 미분한 후에 적분을 하면 상수가 c로 바뀌죠. 이런 것도 한번 기억을 해주세요. 이런 성질도. 알겠죠? 그러니까 미분했다가 적분하든 적분했다가 미분하든 항상 그냥 똑같은 놈이 등장할 것이다? 그럼 착각이라고. 그 함정을 판단 말이야. 걸리지 말라고요. 알겠어요? 그럼 뭔데? 그럼 B가 뭐예요? 마3이고 A가 6이죠? 그럼 뭐 하래요?
3, 3,
더하래요? 정답은 3.
야, 진짜.